내 재림을 알리는 선포는 갑작스러울 것이다. 지극히 사랑하는 나의 딸아, 나는 굳건하게 이때에 남아있기를 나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촉구한다. 이 메시지들을 통하여 너에게 주어진 인류에게 주는 내 선물인 내 거룩한 말은 많은 비판의 주제가 될 것이다. 너희는 내 말이 산산이 흐트러지고 하찮게 여겨짐을 당할 때 강하게 남아있어야만 한다. 이는 매우 어려울 것이지만 너희는 이 고통을 견뎌내야만 한다. 그것은 단지 시작일 뿐이기 때문이다. 적들이 일어날 것이며 영혼들이 구원될 수 있기 위하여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어진 내 메시지들을 산산이 흐트러뜨릴 것이다. 그자는 그가 유혹하여 깨어낸 모든 영혼들의 숫자를 세며 그런 후 내 메시지들을 그들로부터 빼앗는다. 그자는 신앙인들이 형제 자매들을 구하기 위해 나와 함께 일하는 것을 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하여 신앙인들을 첫 번째로 유혹함으로써 이 일을 행한다. 그자는 너희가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려고 기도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. 너희가 내 십자군 기도를 바치는 것을 금지시키는 내 교회의 어떠한 종이든지 너희의 기도가 필요하다. 그들은 내 기도문들이 전파되는 것을 중단시킬 수 없다. 그들이 이것을 행할 때 그들은 너희의 도움이 필요하다. 그들을 위해 기도하라는 말씀이십니다. 슬프게도 많은 영혼들이 지상에서의 마지막 내 사명으로부터 빗나가게 될 것이다. 이 시기에는 내 교회 안에서 더 커지고 있는 분열들을 볼 것이다. 한편은 내 복음을 보호하기 위해 고통받고 있고 다른 한편은 내 교회를 처음부터 다시 만들고 내 가르침들을 현대화시키며 내 교회 안에 역겨운 법률들을 가져오려 하고 있다. 용기를 가지고 일어나 일치하여라. 이때는 너희에게 거의 와 있고 너희는 나의 진짜 복음, 내 가르침 혹은 진리를 고수하는 것은 하나도 없는 이 새로운 관행에 대하여 들을 것이기 때문이다. 이 시련들은 커다란 장벽처럼 다가올 것이다. 내 제자들아, 너희는 덫에 걸렸다고 느끼게 될 것이다. 너희는 무력함을 느낄 것이고 눈물이 흘러내릴 것이다. 너희의 나약함이 너희의 강함이 될 것이다. 너희는 이 끔찍한 채찍질을 목격하게 되는 고통을 통하여 너희는 강하게 될 것이다.
너희가 내 이름으로 견뎌내는 모든 시련으로 나는 너희를 훨씬 더욱 강인하게 만들 것이다. 견뎌내어라. 그러면 나는 힘, 용기, 그리고 확신의 은총으로 너희를 축복할 것이다. 너희는 세상에 있는 내 군대, 내 빛의 광선이다. 모든 시도가 이 빛을 꺼버리기 위해 행해질 것이지만 그것은 소용이 없을 것이다. 나를 향한 너희의 빛과 사랑이 밝혀질 것이기에 그것은 횃불처럼 될 것이고 그런 후 거대한 불처럼 될 것이다. 성신의 이 불꽃은 너희 개개인을 한 사람 한 사람을 꽉 붙잡을 것이며 그 화염들은 세계 구석구석에 곳곳에 전파시킬 것이다. 이 일을 행할 사람들은 내 고귀한 군대인 너희들일 것이다. 너희는 천국에 의해서 인도될 것이다. 너희는 앞으로 행진할 것이다. 사탄에 의해 지시를 받고 있는 불쌍한 영혼들인 악마의 군대를 너희는 짓밟을 것이며 그들은 너희에 맞서기에 무력하게 될 것이다. 그들은 너희에게 맞서기에는 무력하게 될 것이다. 후에 곧 내 위대한 선포의 영광이 세상에 드러날 것이다. 내 재림을 알리는 선포는 갑작스러울 것이다. 비록 너희가 잘 준비해왔다 할지라도 그것은 또한 뜻밖의 일일 것이다. 그런 후 영원한 생명이라는 위대한 선물을 너희가 상속받게 될 것이다. 너희의 예수.